직선 두 번째 시간이고요. 이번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에 대한 거를 좀 공부를 할 건데, 어, 여기서는 뭐가 포인트냐면 도형의 넓이를 이등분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점을 우리가 찾는 게 좀 포인트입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원이 있다고 쳐봐. 원이 있으면 직선이 이 원을 이등분, 이 원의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어디를 지나가야 될 것 같아? 그치? 반드시 원의 중심을 지나가면, 원의 중심을 지나가기만 하면 어떤 직선이든 이 원의 넓이를 반드시 몇 등분 할 거야? 이등분 하게 되겠죠. 음, 예를 들어 뭐 직사각형이 있다 칠까요? 직사각형이 있어요. 직사각형이 있을 때 이 작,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 하고 싶어요. 그러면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점이 있겠지. 어디? 대각선의 교점, 그지? 요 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은 이 점을 지나기만 한다면 어떤 직선이든 전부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몇 등분 할 거야? 이등분 할 거야. 그치? 뭐 또 삼각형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을 구할 건데 하필이면 이 점을 지나가래. 그럼 이 점을 지나는 직선 중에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죠? 요 놈의 중점을 지나가기만 한다면 어, 이 삼각형의 넓이를 몇 등분 할 거야? 이등분 하겠지. 어. 이렇게 도형에서 넓이를 이등분 하려면 우리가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점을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라는 거. 그럼 문제 풀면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여기 문제가 있고요. 좌표 평면 하나 그려주실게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 사라는 점이 있네. 자, 여기 마이너스 이 사라는 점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이라는 점이 있네. 여기 점 B가 있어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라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C점이 X좌표가 삼이고요. Y좌표가 얼마래? 사래. 음. 그럼 여기 얼마? C. 삼 사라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직선을 구할 건데 하필이면 어디를 지나가래? 그치? A라는 점을 지나가래. 그럼 여기 있는 요 A점을 지나가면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B와 C의 중점, 요 점을 지나가기만 하면 반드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상황이 벌어지겠네요. 그죠? 그럼 우리가 중점만 찾아주면 되는 거네. 그치? 요 점을 찾아주면 너와 너의 중점이니까 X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눌게요. 그럼 얼마? 일이고요. Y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눌게요. 그럼 얼마야? 삼이야.
그럼 이제 우리는 뭘 찾으면 돼? 이 점하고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 콤마 사라는 점하고 일 콤마 삼이라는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주면 되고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우리가 뭐부터 구하자? 그렇지. 기울기부터 구하자. 기울기는 어떻게 구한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삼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고요. 기울기 구했고 둘 중에 아무거나 한 점으로 우리가 처리를 하면 되고요. 그럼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다가 x 마이너스, 난 이거를 한 점으로 쓸게요. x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이고요. 정리할게요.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에다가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구니까 삼분의 십입니다. 이렇게 해서 직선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역시 그림을 좀 그려보겠습니다. 좌표 평면을 이렇게 그려놓고요. 일단은 지금 원 점 오를 지나가야 되네요. 여기 원 점 오, 영 콤마 영이라는 점 하고 점 A가 어디야? 사 콤마 사네, 그지? 사 콤마 사, 여기가 점 A. 그 다음에 또 다른 점이 어디야? 팔 콤마 마이너스 육이네. 팔 콤마 마이너스 육. 여기 팔 콤마 마이너스 육이가 점 B. 그래서 삼각형 오에이비가 이렇게 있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 하라 그랬어. 그런데 이 직선은 어떻게 생겨먹었대? y는 에이엑스 이렇게 생겨먹었대. 그럼 이 직선은 뭔데? 이 직선의 정체는 뭐야? 원점 진화 직선이죠? 원점 진화 직선이니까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을 우리가 구해주면 되고요. 그런데 이 삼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해야 하므로 A와 B의 중점을 지나가면 되겠네 라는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요점의 좌표는 뭐니? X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얼마야? 육. Y좌표끼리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요렇게 지나는 요 직선을 구할 건데, 그러면 이 직선이 이 점을 지나니까 뭐 할 수 있다? 대입할 수 있다. 그죠? 대입해서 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육 에이. 따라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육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될 거고요. 다시. 자, 여기가 영 콤마 영이니까 a가 기울기니까 바로 기울기를 구해도 되겠네요. 그죠? 기울기는 어떻게 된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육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어차피 결과물은 동일하겠다. 괜찮죠? 다음 확인 체크 문제도 볼게요. 역시 그림이 주어져 있는데 여기 마름모가 하나 주어져 있어요. 이 마름모의 넓이를 몇 등분? 이 등분 하는 상황을 원하는데 어떤 점을 지나면서 어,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이라는 요 점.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이 이 마름모의 넓이를 몇 등분 하래? 이 등분. 그러면 저 마름모의 넓이를 이 등분 하려면 반드시 어디를? 대각선의 교점, 요 점을 지나가면 이 마름모의 넓이를 이 등분 하겠죠. 그럼 요 점의 좌표는 다 써있네. 삼 얼마 이네, 그제? 너와 너의 가운데니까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눠서 삼. 너와 너의 가운데니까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이. 요렇게. 됐지? 그러면 요점하고 요점을 지나는 직선을 찾아주면 되겠네, 그치? 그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찾아주는 거잖아. 마이너스 일 콤마 일하고 삼 콤마 이라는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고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어떻게 구하자? 기울기부터 구하자. 그치? 기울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사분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일입니다. 한 점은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되는데 나는 얘를 쓸 거야. 그러면 y는 기울기 사분의 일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엑스 원 플러스 와이 원 요렇게. 그럼 y는 사분의 일 x에다가 사분의 일 더하기 일이니까 사분의 오입니다. 요렇게 해서 <clears throat> 넓이를 이 등분하는 직선을 찾아주면 되겠네요. 그죠? 다음 문제도 한번 볼게요. 문제 보시면 여기 직선이 하나 있어요. 이 직선이 여기는 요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하래? 이 등분 하래. 그러면 직사각형인데 직사각형의 넓이를 이 등분 하려면 반드시 어디를 지나자? 그치? 대각선의 교점을 지나가자. 이렇게 얘기한 거고요. 대각선의 교점은요. 일단은 요 점의 x좌표는 어디야? 너와 너의 가운데야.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삼이고요. 자, 요 점 y좌표는 뭐야? 너와 너의 가운데니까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눠서 얼마다? 삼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그래서 여기 대각선의 교점의 좌표는 삼 콤마 삼입니다. 그러면 이런 얘기지. 이 직선이 이 직사각형 넓이를 이 등분 하려면 요 점을 반드시 지나가야 되잖아. 그럼 이 직선이 여기를 지나가니까 대입하면 되겠네. 그치? 대입해주면 얼마야? 삼 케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은 얼마? 영이고요. 그럼 삼 케이가 얼마고요? 구가 돼서 케이는 얼마? 삼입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해서 넓이를 이 등분하는 직선을 찾는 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여튼 도형의 넓이를 이 등분하려면 어디를 지나가야 된다? 어, 반드시 지나가야 되는 점을 우리가 찾으면 되는데, 원 같은 경우는 원의 중심, 직사각형 같은 경우는 대각선의 교점, 뭐 그런 것들 우리가 상황 상황마다 그걸 판단해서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직선의, 어, 직선 그래프의 개형을 한번 그려볼 건데, 음, 우리가 일단 알고 있는 거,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야? 이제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겁내 많습니다. 그죠? 엄청나게 많죠? 너무너무 많습니다. 그죠? 근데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몇 개야? 그치? 오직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직선을 유일하게 하나 그리려면 점이 몇 개 있으면 된다? 두 개가 있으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직선 그래프를 그릴 때는 보통 첫 번째 뭘 이용한다? 그치? 두 점을 찍어서.
두 점을 찍어서 이어주면 직선이 그려짐. 이 방법을 주로 쓰는데 이때 두 점으로 주로 사용하는 게 뭐야? X절편하고 Y절편이죠. 여러분들 X절편은 뭡니까? 그림이 X축하고 만나는 점이고요. X축하고 만나다 보니까 Y좌표가 무조건 얼마야? 영이죠. 그래서 X절편을 찾을 때 우리는 Y에다 얼마를 대입하자? 영 대입하자. 이렇게. 그치? 그다음 Y절편은 뭡니까? 그림이 Y축하고 만나는 점이고요. 어, Y축 위의 점이기 때문에 X좌표가 항상 얼마고요? 영이고요. 그래서 Y절편을 구할 때는 X에다 얼마를 대입하자? 영을 대입하자. 이렇게 되는 사이즈. 그쵸? 음. 그래서 요걸 이용하거나 두 번째는 이제 뭘 이용할 수도 있다? 네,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할 수도 있죠. 기울기하고 그 다음에 뭐 Y절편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무슨 말이야? 기울기가 만약에 양수야. 기울기가 양수면 직선은 오른손 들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 기울기가 음수야. 그럼 직선은 어떻게? 왼손 들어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Y절편이 양수면 어디? 요쪽을 지나가겠지, 그치? Y절편이 음수면 요쪽을 지나가겠지, 그치? 예를 들어 Y절편이 양수인데 기울기가 음수면 왼손 들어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고, 기울, 어, Y절편이 양수인데 기울, 기울기도 양수야. 그러면 오른손 들어 이렇게 그려주면 되는 거고, Y절편이 음수인데 기울기가 음수야. 그러면 왼손 들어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고, 그지? Y절편이 음수인데 기울기가 양수야. 그럼 오른손 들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래프의 특징을 잡아서 대충 그린, 개략적으로 그린 그림을 자, 그릴 때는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를 좀 택해서 하면 되겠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볼게요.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자, 해볼게요. 직선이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얘가 지나는 사분면을 모두 구해주세요 라고 문제가 나왔어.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러면 첫 번째는 우리가 이렇게 해볼게요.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이래. 우리가 절편을 찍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x절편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x절편. x절편 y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x는 뭐 나와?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그 다음에 y절편을 구해볼까요? y절편은요, y, 어, x에다 영 집어넣으니까 y는 뭐 나와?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나오겠다. 괜찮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음, 일 번의 상황부터 가볼게요.
에이비씨의 부호를 우리가 좀 결정할 건데 지금 봤더니 에이씨는 양수래. A랑 C랑 곱해서 양수. 그럼 A하고 C가 부호가 똑같아. 비씨도 양수네. 그럼 비씨도 부호가 어때? 똑같은 거지. 그럼 니네 모조리 다 부호가 플러스거나 둘 모조리 다 마이너스 이렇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고요. 이때 X절편의 부호를 보면 에이씨는 부호가 같으니까 요게 양수인데 너 때문에 음수고요. 비씨는 지금 부호가 똑같으니까 이게 양수인데 너 때문에 음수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그치? 그럼 그림을 개략적으로 그려주면 X절편도 음수고 Y절편도 음수니까 요렇게 그려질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몇 사분면? 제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얻어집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네. 그치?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뭘 이용해서 판단해봤다? 어, X절편, Y절편을 가지고 판단해봤고요. 이번에 이 번은 우리가 뭘 가지고 판단해 볼 거냐면 두 번째 기울기하고 Y절편을 이용해서 판단해 볼게요. 그럼 기울기하고 Y절편을 구하려면 Y는 하고 나타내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럼 암산에 Y는 하고 나타내면 마이너스 B분의 A에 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 그치? 아, 여기서 기울기가 누굽니까? 기울기는 X 앞에 있는 요 놈이 기울기죠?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고요. Y절편은 이 친구죠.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입니다. 이렇게 되는 녀석이 Y절편이겠네. 그럼 이 친구의 부호를 판단하러 가볼게요. 자, 이 번의 상황을 보고 우리가 판단해 볼 거야. A, B, C가 있는데 지금 A, B는 음수래. 그럼 뭐야? 둘이 곱해서 음수니까 A하고 B는 부호가 반대. 그 다음에 B, C는 양수. 그럼 B하고 C는 부호가 같다는 얘기네. 그럼 B하고 C는 둘이 부호가 같아서 뿔뿔이거나 마마이거나 뭐 이럴 텐데 A, B는 지금 부호가 반대잖아. 네가 플러스면 너는 마이너스고 네가 마이너스면 너는 플러스겠네. 뭐 이런 상황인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볼게요. B분의 A. A하고 B는 부호가 반대니까 요게 음수 나올 텐데 너 때문에 양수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 B하고 C는 B하고 C는 부호가 똑같단 말이야. 똑같으니까 요게 양수인데 너 때문에 음수입니다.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그러면 지금 상황이 어떤 거야? Y절편은 음수인데 기울기는 양수니까 어떤 손을 들어줄까요? 오른손을 들어주세요. 그러면 제 일 사분면, 그 다음에 제 삼 사분면, 제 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얻어지겠네요. 괜찮을까요? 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판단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삼 번도 좀 체크를 해볼게요. 얘는 뭐야? 지금 b가 영이래. 얘가 영이므로 에이엑스 더하기 c는 영 이렇게 될 거잖아. 그치? 그럼 이건 뭐냐? x는 뭐야? 마이너스 a분의 c 이렇게 될 텐데 쟤는 뭐냐면 우리가 축에 평행한 직선에 대한 얘기도 좀 해보면 y축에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c라 그러면 얘는 뭐야? y는 c 이렇게 써질 거고요. 그 다음에 아, x축에 평행한 직선은 이렇게, 그 다음 y축에 평행한 직선 여기가 b라 그러면 x는 b입니다. 이렇게 나타나시겠지? 그래서 직선 중에 축하고 나란한 직선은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죠? 그 중에서 특별히 얘 같은 경우는 뭐야? 기울기가 있다 없다? 기울기가 없다라는 사실도 좀 염두에 둡시다. 얘 같은 경우는 기울기가 얼마짜리야? 그치? 얘는 기울기가 영인 놈입니다. 그치? 얘가 기울기가 없는 이유는 이 직선 위에 서로 다른 두 점을 잡아서 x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을 계산하는데 x 변화량이 없죠. 그럼 영분의 무슨 숫자가 나오기 때문에 계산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y축하고 평행한 직선은 기울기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요것도 좀 머릿속에 넣어 놓을게요. 여튼 자, 이렇게 나왔다는 얘기는 뭐야? 축에 평행한 직선일 거고요. 음, x는 마이너스 a분의 c야. 근데 에이씨가 양수네. 그럼 a하고 c가 부호가 똑같으니까 이것도 양수네, 그치? 그럼 너 때문에 음수네, 그치? 그럼 뭐야? x는 마이너스 a분의 c, 그치? 요게 음의 값이잖아, 음수. 그래서 x는 마이너스 a분의 c인 직선 이렇게 그려지겠다. 그래서 x는 이렇게 나타내지는 놈은 y축하고 평행한 직선이고 y는 이렇게 나타내지는 놈은 뭐야? x축하고 평행한 직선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볼까요? 확인 체크 이십일 번 문제를 좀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어, 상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에이비가 양수, 에이씨가 음수. 그러면 A하고 B는 부호가 똑같고 A하고 C는 부호가 반대네, 그지? 그럼 네가 플러스면 너도 플러스고 너는 마이너스, 그지? 마이너스면 여기가 플러스 뭐 이렇게 되는 상황입니다. 맞지? 이럴 때 이 친구의 개형을 우리가 구해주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그치? 그러면 절편을 찍어서 우리가 표현을 한다면 자, y에다 빵 때려 넣으면 x절편은 마이너스 a분의 c고요. 자, y절편은 x에다 빵 때려 넣어서 y는 하니까 뭐야? 음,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y절편 구할 때는 x에다 빵, x절편 구할 때는 y에다 빵 집어넣으면 되는 거고, 그치? 그래서 여기 보면 a하고 c네. 에이씨는 부호가 반대네. 그럼 네가 음수니까 전체는 양수 이렇게, 그치? 그 다음 비씨는 역시 부호가 반대네. 요게 음수니까 너까지 전체 양수네, 그치? 그럼 뭐야? X절편도 양수, Y절편도 양수. 그럼 요렇게 생겨먹으면 직선이 그려지겠네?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얻어지겠네, 그치? 어, 얘를 음, y는 해서 기울기하고 y절편 그거 가지고 봐도 되죠. 그 y는 하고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b분의 a에다가 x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기울기가 누가 되냐면 마이너스 b분의 a고요. y절편은 누가 되냐면 마이너스 b분의 c가 됩니다. 그치? 그럼 a, b는 지금 부호가 어때? 같지? a, b는 부호가 같잖아. 그러니까 플러스인데 너 때문에 마이너스고요. 비씨는, 비씨는 부호가 반대죠. 그래서 음수인데 너까지 양수입니다. 이 상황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y절편은 양수인데 기울기가 음수니까 왼손 들어. 이렇게. 그치? 그래서 제일 사분면, 제이 사분면, 제사 사분면을 지나는 직선이 만들어집니다. 동일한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래프의 개형을 살펴보는 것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 요거는 조금 후에 정리를 합시다.